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양 중심, 평양 내부에서 들어온 아주 따끈따끈한 또 새로운 정보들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정보가 뭐냐? 김정은이가 또 똘끼, 이 미친 바이러스가 발생해가지고 지금 완전히 미쳐 돌아가고 있다는 평양 내부의 중심에서 나오는 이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자, 어떻게 미쳤냐? 첫 번째, 여자에 완전히 맛이 갔다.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중앙당 옥가라는 데서 기쁨조를 뽑아가지고 성상납도 하고 뭐 안마도 하고 여러 가지 조가 있습니다. 1년에 성상납용으로 한 10명씩 이제 뽑는데 이 규모를 거의 2배로 올려가지고 한 20명씩 이제 뽑는다. 그러니까 북한 최고의 미녀, 그러니까 10대 후반, 20대 초반 이런 처녀들을 10명이 아니라 20명씩 뽑아가지고 매 뽑으니까 한 5년만 지나면 100명입니다, 이게. 자, 이게 완전히 김정은 주변에 정말 북한 최고의 미녀들로 지금 둘러싸이고 있는데 여자 한대 완전히 미쳐있다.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2014년도인가요? 이미 이제 그런 징후들이 나왔습니다. 데니스 로드만이라고 하는 이제 그 미국의 농구 선수가 평양에 갔다가 김정은과 함께 원산에 갔습니다. 자, 원산에 가서 로드만이 뭐라고 했냐? 지상에서 정말 최상의 천국을 봤다. 자, 이런 천국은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천국이 뭐냐? 김정은과 데니스 로드만이 그 요트에 앉아가지고 거기에 북한의 최고 미녀들이 나와가지고 완전히 난잡한 파티를 하면서 술 마시면서 놀았던 얘기 로드만이 하는 겁니다. 자, 아버지 김정일은 그런 파티를 해도 늘 베일 속에 감추고 숨기고 이걸 이제 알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자, 김정일과 같이 술 파티에 참여했던 일본인 요리사 후지모토 겐지. 자, 이놈이 이제 그 나와가지고 그 파티 내용을 책으로 쓰면서 일부 공개가 됐습니다. 근데 김정은에 비하면 아주 밀실에서 그렇게 뭐 아주 추잡하게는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이 김정은이는 아버지를 완전히 뛰어넘고 나는 내가 황제 왕이기 때문에 내가 왜 숨기면서 하나 이거를, 내 권리인데, 응? 내가 할 수 있는 건데 해가지고 그냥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사람을 죽이는 이제 코드가 발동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 장성택을 죽이고 막 죽일 때 너무 죽이니까 한동안 이제 김여정이나 현송월이가 좀 자제시키고 말리고 했고, 또 이제 딸 주애가 나와가지고 아버지의 어떤 그런 성난 얼굴을 많이 누그러뜨렸습니다. 이제는 김주애가 나서도 이제는 김정은의 또 살기, 이 살인, 이 똘끼가 멈춰지지 않는 겁니다. 예를 들면 김정은이가 움직이는 시간은 정해져 있죠. 그리고 이제 호위부대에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나가니까 딱 시간을 정해가지고 이걸 경기를 또 강화시킵니다. 그런데 엉뚱하게 새벽 시간에 딱 나갔는데 이 호위부대 이 경호원들이 제대로 근무를 서지 않고 주머니에 손 놓고 막 흐트러져 있거나 일부는 담배 피면서 이제 딴짓하고 있는, 자, 이걸 이제 김정은이가 딱 보면서 보는 순간 그냥 잡아다가 그냥 바로 처형, 처형, 처형. 자, 자기를 지키는 경호원들이 자기를 지키는 자세가 완전히 흐트러졌다고 해가지고 마구 죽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행사 관련돼 가지고 돌아가는데, 참 김정은의 눈에 걸리는 놈들은 그냥 무조건 막 죽이는 바람에 다시 지금 이제 김정은의 살인 똘끼 때문에 주변에 거슬리는 놈들은 거의 사형 선고를 받은 놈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요즘에 김정은이가 다시 미친 것 같다. 그리고 과거에 뭐 이 독재자 네로 황제도 그렇고, 그리고 연산군도 그렇고, 한 번 살인 이 똘끼가 발동하고 이게 막 돌아가기 시작하면 이게 제어가 안 됩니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지금 여자에 미치고 살인에 미치고, 그리고 이제 술과 담배, 세 번째는 이제 술과 담배인데, 자, 여러분, 김정은이가 지금 초고도 비만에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혈관에 문제가 있고 당뇨가 있고, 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술과 담배는 끊어야 되는데 다시 술, 담배 지금 또 막 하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 이제 사향노로 수액을 받으면서 일시적으로 몸이 좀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혈관이 좀 이렇게 덜 수 있죠. 근데 이건 마지막 수단인데 몸이 좀 좋아졌다고 해서 이거를 더하는 게 아니라 자제해야 되는 건데, 좀 좋아진 느낌이 드니까 다시 술, 담배를 지금 또 꺼나물고 지금 또 과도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김정은도 죽을 때가 되니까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죽겠다 뭐 이럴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원래 미친놈이고 원래 또라이다 보니까 다시 그 본성이 튀어나와가지고 권력이 그냥 만취가 됐고, 이제는 내가 최고의 권력이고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뭐 여자, 그리고 뭐 사람 죽이는 권력, 그리고 뭐 술, 담배, 향락, 아마 마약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측이 있는데 뭐 그런 정보는 없습니다. 마약도 하겠죠. 힘이 딸리니까. 이 김정은이가 지금 광기가 다시 돌아가 봐가지고 벌이고 있는 이 평양의 살벌한 이 소식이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께 자세하게 말씀에 올립니다. 자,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이제 북한 내부, 평양 내부에서 돌아가는 중요한 정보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또 함께 말씀에 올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